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DW는 계획대로 되지 않아 게임 데이터 공통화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의 여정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김가은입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드릴게요. 저는 데브시스터즈 기술본부에 속한 Data Intelligence Cell에서 DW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 데브시스터즈에서는 5년째 근무 중이고요. DW 설계, 개발, 운영 등 DW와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데브시스터즈에 처음 입사했을 때를 생각해 볼게요. 저는 데브시스터즈 최초의 DW 엔지니어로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이전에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분들이 데이터 업무를 함께 담당하고 계셨고, 개발 환경은 파이썬, 스팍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MS SQL 같은 RDB와 DataStage 같은 ETL 툴을 사용해서 일을 해왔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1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일을 하루 종일 붙잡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럼 데브시스터즈는 왜 저 같은 DW 엔지니어가 필요했을까요? 기술 스택도 맞지 않는데요. 기존처럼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담당해도 됐을 것 같고요. 그 답은 간단합니다. DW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DW는 다양한 소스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한 곳으로 모아 중앙에서 관리하고 정제되지 않은 원본 데이터를 분석하기 쉬운 형태로 변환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빠르고 정확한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게임에 접속한 유저 수를 구하려고 해도 누구는 게임을 키기만 했어도 접속했다고 할 수 있고 누구는 로비까지 들어와야 접속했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기준을 정리해서 미리 데이터를 적재해두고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골라 쓸 수 있도록 준비해 두는 겁니다. 특히 데브시스터즈처럼 소수의 인원으로 여러 게임을 서비스해야 하는 경우 게임 하나하나에 들어가는 리소스를 최적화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지표 개발이나 데이터 분석 등을 더 체계적이고 더 빠르게 서비스하기 위해 DW 엔지니어를 채용하고 DW를 구축하려고 했던 거죠. 이러한 필요성 속에서 데이터 엔지니어분들의 적극적인 지원하에 SQL 기반의 개발 환경이 세팅되었습니다. PySpark 대신 저는 Spark Thrift 서버 위에서 Spark SQL로 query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시스템 위에서 DW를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첫 DW 개발은 반년 뒤에 런칭할 쿠키런 킹덤을 목표로 진행되었습니다. 기존 데이터 관리 방식에서 느꼈던 불편함을 개선하고 KPI 대시보드로 제공해야 하는 항목들을 쉽게 집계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했습니다.
게임 회사에서는 유저 잔존율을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는데요. 그만큼 잔존율을 집계해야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데이터 시스템에서는 잔존율을 구하는 게 까다로웠어요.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새롭게 설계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첫 DW를 개발하고 운영해 왔는데 다른 게임들의 출시가 가시화되면서 새로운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DW를 킹덤만으로 2년간 운영을 했었는데요. 첫 개발 이후 추가된 스펙들을 그때그때 단편적으로 대응하면서 테이블 수가 증가하고 복잡성이 올라갔습니다. 사용자들은 어떤 테이블을 사용해야 할지 판단하기가 어려워졌고 테이블 간의 dependency가 복잡해지니 운영 난이도도 상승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추가될 게임이 많은데 지금 구조로 계속 운영이 가능할까? 라는 질문을 저에게 던져봤어요. 그때 저희 답은 불가능이었습니다. 이대로 운영하게 되면 운영 리소스가 계속해서 증가할 게 불보듯 뻔했죠. 게임 하나 론칭할 때마다 사람을 한 명씩 계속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복잡해진 dependency와 불편한 테이블을 정리하고 앞으로 런칭될 다양한 게임들을 적은 리소스로 운영할 수 있도록 여러 게임에 공통으로 적용 가능한 DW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저희 공통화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공통화란 무엇일까요? 공통화는 여러 시스템, 즉 데브시스터즈에서는 게임이겠죠. 이 여러 게임에서 오는 데이터 구조를 통일하고 표준화시켜서 일관성을 높이는 걸 의미합니다. 공통화를 하면 다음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통일된 데이터 구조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개발 리소스가 절약되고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만들어야 되는 데이터의 형태와 기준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작업자마다의 결과물 퀄리티의 편차가 줄어듭니다. 이와 함께 결과물의 신뢰성과 정확성도 일정 수준을 보장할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일관된 기준으로 KPI를 비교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일관된 기준으로 비즈니스 의사결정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공통화를 해볼 텐데요. 공통화 단계에는 표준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표준화 영역은 다양하지만 이번에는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표준화 예시 두 가지만 가지고 와봤어요. 하나는 테이블 네이밍 규칙입니다. 테이블 특징, 그래서 이 테이블이 팩트 테이블인지 dimension 테이블인지, 그리고 배치 주기, 이 테이블이 일별로 적재되는 테이블인지 월별로 적재되는 테이블인지, 또 데이터 특징도 있겠죠. 이 데이터가 풀로 쌓이는 데이터인지 히스토리성으로 쌓이는 테이블인지, 이런 정보들을 테이블명에 포함시켜서 테이블명만 보고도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테이블인지 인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테이블이 어느 주기로 적재되는지, 그럼 우리가 이 테이블을 조회할 때 어떤 날짜 조건에 걸어야 하는지, 그리고 이 테이블의 데이터는 유저의 행동을 담고 있는지, 행동의 결과를 담고 있는지 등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다른 또 하나는 column과 데이터 타입 일치인데요. 예를 들어 column명이 데이트로 끝나는 경우는 데이트 타입으로 날짜 정보를 담고 있고, datetime으로 끝나면 타임스탬프로 시각 정보를, 그리고 타임으로 끝내면 int나 bigint로 초단위 시간 정보를 담고 있다는 걸 미리 규칙으로 잡아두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누군가가 underbar time으로 끝나는 column명을 만들었을 때 어떤 사람은 이게 분단인지 초단인지 millisecond 단위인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런 기준을 미리 잡아둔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통화를 해볼 건데요. 공통화 대상을 선정하기 위해서 쿠키런 킹덤, 마녀의 성, 모험의 탑 등 데브시스터즈의 여러 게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킹덤에는 어떤 기능이 있고, 마녀의 성에는 뭐가 있고, 모험의 탑에는 뭐가 있는지 쭉 나열을 해봤는데요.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많은 게 있겠죠. 근데 일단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해봤고요. 여기 유저부터 해가지고 결제, 재화, 전투, 뭐 짝짝짝 해서 친구와 퀘스트까지 있는데요. 여기서 공통으로 들어가는 기능들을 공통화 대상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참고로 여기 모험의 탑의 in-app 광고가 괄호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진 스펙이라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세 개의 게임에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항목들이 보일 거예요. 그 항목들의 색을 칠해봤습니다. 일단 전투와 퍼즐은 게임 내에서 콘텐츠를 플레이하는 개념이니까 콘텐츠 플레이라는 큰 주제로 묶을게요. 이러면은 유저, 결제, 재화, 콘텐츠 플레이는 모든 게임이 가지고 있는 공통 요소들이 됩니다. 그리고 이 요소들을 공통화 대상으로 선정했고요. 그리고 비슷하게 쿠키, 친구, 퀘스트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 세 가지는 다른 게임에는 없을 수도 있는 요소들이라서 이번 공통화에서는 제외했습니다. 하지만 쿠키런 IP 게임이라면 당연히 쿠키가 있을 테니까 쿠키도 공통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면 친구랑 퀘스트도 사실상 대부분의 게임에 있는 기능이니까 이것도 공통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통화 대상을 선정을 했잖아요. 이 공통화 대상 항목들을 로직 관점에서 다시 또 구분을 합니다. 이렇게 common task와 게임 task로 나누었는데요. 여기서 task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DW 작업 하나하나를 task라고 부르고 있어서 사용한 단어입니다. Common task는 로직부터 결과 테이블까지 모든 게 동일해서 게임 구별 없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게임 task는 로직은 게임마다 제각각이지만 결과 테이블 형태는 동일하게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 테이블은 common task의 재료가 됩니다. 이걸 이제 게임별로 킹덤에서는 common task와 킹덤의 게임 task를, 마녀의 성에서는 common task와 마녀의 성의 게임 task를 실행하는 식으로 설계했습니다. 앞서 선정했던 공통화 대상들의 데이터 특성을 고려해 봤을 때 common task가 가능한 경우는 모든 게임에 존재하고 소스 데이터 구조가 동일한 항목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데브시스터즈 게임들로 한정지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회사마다 게임 데이터 구조는 다 다를 테니까요. 네, 데브시스터즈 게임들을 보면 유저, 결제, 재화, 콘텐츠 플레이는 모든 게임에 존재했고, 유저, 결제, 재화, 콘텐츠 플레이, in-app 광고는 소스 데이터가 동일했습니다. 사실 in-app 광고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모든 게임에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게임에 들어가 있고 소스 데이터 구조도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이제 좌측에 있는 이미지는 예시인데요. 그림처럼 common 하위에는 common task들을 넣었고 게임 하위에는 게임 task들을 넣었는데요. 이렇게 게임별로 같이 쓸 건 같이 쓰고 따로 쓸 건 따로 쓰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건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 봐 TMI이긴 한데요. 여기 게임 task 하위에 money라고 있어요. 재화를 의미하는데요. 재화는 소스 데이터 구조가 동일하다고 했는데 왜 게임 task에 들어가 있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 유저별로 재화를 얼마나 보유했는지를 알려면 게임별로 각자 운영하는 재화 보유량 DB 테이블을 사용해야 해요. 그런데 재화 변동량을 확인할 수 있는 재화 로그는 모든 게임에서 소스 구조가 동일한데 DB 테이블은 게임마다 구조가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게임 task로 처리해야만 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common task들을 또 정리를 해봤는데 현실은 달랐던 거죠. 계획대로 되지가 않았습니다. Closed beta test 게임은 말 그대로 beta test build인데요. 이런 CBT 게임들은 결제 기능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뭐 얘기 드렸듯이 당연히 게임에는 매출이 있지, 결제가 있지 라는 생각으로 추가를 했는데 알고 보니 없는 경우가 생긴 거예요. 그럼 이제 앞서서 만들었던 구조에서 결제 관련된 작업들이 common task에서 게임 task로 내려가야겠죠. 그리고 CBT가 아니더라도 앞서 선정한 유저나 재화, 컨텐츠 플레이 같은 항목들이 앞으로도 모든 게임에 100% 존재한다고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재화가 없는 게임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소스 데이터 구조가 동일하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구조가 변경될 수도 있고, 특정 게임에서만 로그 중복이 발생한다거나 필드 값이 잘못 남을 수도 있고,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 common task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모듈화를 도입했습니다. 항목별로 파이프라인을 독립적으로 운영해서 부품을 조립하듯이 각 게임의 특성에 맞는 요소의 파이프라인만 연결할 수 있도록 구조를 변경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제 기능이 없는 CBT 게임은 결제 파이프라인만 떼어내서 제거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좌측 이미지 common을 보시면 유저와 결제를 하나의 그룹으로 합치고 in-app 광고, 콘텐츠 플레이, 재화 관련 작업들도 각각 그룹으로 만들었습니다. 유저와 결제가 하나의 그룹이 된 이유는 결국 두 개를 같이 봐야만 하는 테이블이 너무 중요하게 사용됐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으로 소스 데이터 구조가 동일하지 않은 케이스도 있었잖아요. 그런 항목들에 대해서는 ODS 영역을 활용했습니다. ODS라는 건 정통적인 DW 시스템에서 stage, ODS, DWDM 이렇게 영역을 구별하잖아요. 거기서 말하는 ODS와 동일한 겁니다. 회사마다 아마 좀 사용하는 방식이 다 다를 것 같긴 한데 데브시스터즈에서는 ODS 영역을 원본 데이터를 사용하기 편한 형태로 간단한 가공만 해서 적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게임별로 예외 처리해야 하는 테이블을 이제 공통 로직에 적용할 수 있도록 로직은 다르더라도 최종 형태를 통일시킨 뒤에 ODS에 적재해두는 방식으로 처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게임에서만 데이터가 중복으로 발생하는 경우 원본 데이터에 unique 처리를 한 다음에 ODS 영역에 적재해서 그 테이블을 common task에서 사용하는 식이었습니다. 이제 좌측 이미지를 보면 게임별로 CK가 킹덤인데요. 킹덤과 CWC 마녀의 성 하위에 ODS Purchase라는 SQL 파일이 추가되어 있어요. 이 작업에서는 이제 게임별로 달라진 결제 데이터 구조를 동일하게 맞춰주고 있는 작업입니다. 네, 이렇게 공통화를 해봤는데요. 이러한 공통화의 가장 큰 효과가 바로 런칭 공수 감소였습니다. Common task는 게임별로 필요한 항목만 선택하면 되고요. 게임 task는 최종 결과 테이블 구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게임에서 사용하던 로직을 그 게임에 맞게 조금만 고쳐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게임의 KPI를 위한 DW 작업은 일주일 안에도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DW 만드는 시간을 줄이니까 다른 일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더 잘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남은 숙제들도 있습니다. 하나는 모듈을 기존보다 더 독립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현재는 어쩔 수 없이 여러 주제가 한 모듈로 묶여 있어서 이 중 하나만 골라서 쓰는 게 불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저랑 결제를 분리할 수가 없어서 한 모듈로 묶어놓은 것처럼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해결하고 싶은 게 저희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또 하나는 사용자 친화적인 테이블을 제작하는 겁니다. 제가 DW 작업 효율 측면에서만 이제 개발을 해버리니까 결과적으로 데이터 사용자에게 불친절한 테이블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데이터가 널리 활용되려면 데이터를 잘 모르는 사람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직관적이고 쉬운 테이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저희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제 DW 공통화의 한 사이클을 돌았는데요. 지금의 제가 과거의 저를 생각해서 회고를 해보자면 다음과 같은 것들을 미리 고려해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를 1차 정제하여 적재하는 단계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ODS 영역을 활용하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예외 처리 로직을 몰아넣을 곳이 있으면 대응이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본 데이터 구조가 자주 변경되는 환경이라면 오히려 관리 비용이 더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해야겠죠. 두 번째는 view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원래 제가 view 쓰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처음 DW를 개발할 때는 view를 최대한 안 쓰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결국 위기가 닥치니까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막상 써보니까 생각보다 view가 쓸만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게임 데이터의 특징일 수도 있는데요. 데이터 이슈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해서 예외 처리를 하기 위해 로직 변경과 재적재를 자주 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물리 테이블 대신 view로 데이터를 관리하면서 재적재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migration을 쉽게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두면 좋겠다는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실패를 고려하고 시작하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 자신만만하게 나는 멋진 DW를 만들 거야 라면서 시작하지만 저처럼 한두 명이서 머리 짜내면서 설계를 하면은 현실적으로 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빠르게 고치고 빠르게 반영할 수 있도록 migration 공수를 줄이는 방안을 마련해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DW 공통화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경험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는데요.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복잡한 현실의 과제와 마주했던 시간은 저에게 있어 어려움이기도 했지만 가치 있는 도전이기도 했습니다. 저만의 방식으로 해답을 찾아나가면서 의미 있는 배움과 성장을 경험할 수 있었고, 이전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구축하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배움과 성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나은 해결책을 찾아나가며 데이터 기반의 미래에 의미 있게 기여하고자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